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마인크래프트는 사월 일일 만우절마다 신기한 이스터에그 요소들을 추가했는데요. 물론 모두 만우절 장난이기 때문에 정식 업데이트와는 상관이 없지만 기존 마인크래프트를 더욱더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다른 날은 몰라도 사월 일일만큼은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유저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역대급 마인크래프트 만우절 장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천십일 년 만우절에는 잠긴 상자라는 특별한 아이템을 추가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사월 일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마인크래프트 월드에 상자를 추가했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잠긴 상자가 등장했으며, 상자를 열려고 하면 스티브코 보급상자 열쇠가 필요하다는 설명이 뜨고, 이 열쇠를 구입하기 위해 이동할 수 있는 상점에는 열쇠를 포함한 여러가지 아이템이 있었는데요. 광부의 모자, 이름 바꾸기, 크리퍼 안장, 그리퍼의 비밀, 확대 알약 등등 특별한 아이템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아이템을 구매하려고 하면 갑자기 주라기 공원의 벨로키랍토르가 등장하며 큰 소리로 으르렁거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물론 만우절 장난이기 때문에 구입할 수 없게 만든 가상의 상점이었죠. 이 잠긴 상자는 팀포트리스 투라는 게임의 망코 보급상자를 패러디한 아이템이며, 신기한 사실은 만우절 이후 파일에서 제거되지 않고 여러가지 모습을 지나 정식 일 점 육 버전까지 오랜 기간 마인크래프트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 만우절은 마인크래프트 이 점 영이라는 미래 버전이 등장했습니다. 이 버전은 만우절 버전인 만큼 이상한 요소들이 많이 등장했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알아보자면 티엔티 반블록, 석탄블록, 색이 있는 유리가 추가되었으며, 이 버전의 횃불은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고 부싯돌과 부시로 다시 불을 붙여야 하는 좀 더 현실적이지만 귀찮게 수정되었습니다. 또한 계란 대신 다이아몬드나 청금석을 낳는 다이아몬드 닭, 말장난으로 등장한 좀벌레 모습의 redstone 버그, 모델은 분명 소랑 돼지인 것 같지만 스킨만 다른 말과 조랑말, 그리고 뭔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핑크 위더가 추가되었습니다. 더욱더 많은 기능들이 추가되었지만 그중 몇 가지만 추가적으로 알아보자면 먹을수록 덩치가 더욱 커지는 동물들, 이야기하는 블록들, 그리고 생존 자체가 불가능해 보이는 슈퍼 하드코어 모드 등등 신기하고 재미있는 만우절 장난 기능들이 추가된 버전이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버전에 등장한 석탄 블록과 색유리, 그리고 말은 이후 정식 버전에 공식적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만우절에는 마인크래프트에 몇 가지 문제가 생겼다는 공지사항이 올라왔습니다. 공지사항의 내용은 베타 일 점 구 버전에 추가된 코가 긴 마을 사람들이 지각력을 갖게 되었고, 주민들이 스킨 서버와 콘텐츠 전송 네트워크를 인수했으며 불행하게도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스킨을 변경할 수 없다는 내용인데요. 무슨 내용이지 하고 마인크래프트를 들어간 플레이어들은 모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모든 플레이어의 스킨이 주민 스킨으로 변경되었으며 정상적인 방법으론 플레이어가 스킨을 수정할 수 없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모든 효과음이 주민들의 목소리로 수정되었고 타이틀 노래 또한 주민들이 노래 부르는 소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소리들은 엘리먼트 애니메이션이라는 유명 마크 애니메이션 주민들의 목소리이며 바로 다음날인 사월 이일 엘리먼트 애니메이션에서 주민들이 미안하다는 영상을 올렸으며 모두 정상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저 또한 이날 방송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스킨을 바꿀 수 없어서 그냥 주민으로 진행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이천십사 년 사월 일일로 돌아가도 이 현상을 볼 수는 없다고 하네요. 이천십오 년 만우절에는 사랑과 포옹이라는 십오 더블유 십사 에이 스냅샷 업데이트가 등장했습니다. 말 그대로 기존의 마인크래프트에서 약간이라도 폭력적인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게 변경되었고 몹을 공격할 경우 하트가 증가하는 사랑 넘치는 버전으로 등장했는데요. 이 버전 또한 여러가지 추가사항이 있지만 그중 몇 가지를 알아보자면 이천십삼 년 만우절에 등장한 핑크 위더가 다시 등장하고 크리퍼의 얼굴이 웃는 얼굴로 수정되었으며 아이언 골렘은 사랑 가득한 버전으로 등장하고 모든 입자들이 하트로 변경되었고 오징어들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기이한 현상부터 편안한 minecart, 하트 모양 구멍이 뚫린 보트, 흑요석 보트 등등 정말 사랑스러운 버전이 추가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뜬금없이 이상한 버전이 등장한 느낌인데요. 이 버전은 이천십오 년 삼월쯤 터키에서 마인크래프트를 너무 폭력적이라고 금지하려고 한 것에서 유래되어 기존 마인크래프트가 너무 폭력적이고 교육적이지 못해 수정했다고 합니다. 물론 만우절 버전이기 때문에 정식 업데이트와는 상관이 없는 버전이었지만 이 버전에서 좌표 엑스 영, 제트 영 근처에 비가 내리는 동안 눈이 더 자주 내리는 지역이 있는데요. 그 지역을 멀리서 보거나 지도로 확인해보면 한 큐알코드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컴뱃 업데이트라는 이름이 표시되는데요. 이는 바로 일 점 구 업데이트의 이름이고 만우절 장난 버전에 정식 업데이트 떡밥을 Easter egg로 숨겨둔 아이러니한 상황이 존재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도 역시 새로운 만우절 버전이 등장했습니다. 트렌디 업데이트, 즉 최신 유행 업데이트라고 알려진 버전인데요. 기존 바닐라 마인크래프트 세계가 중세시대 느낌이라면 이 버전은 말 그대로 현대와 미래시대 같은 느낌을 주는 요소들이 추가됩니다. redstone 블록과 동일하게 작동하는 유에스비 충전기 블록이 등장했으며 리얼리티 비전이라는 레이더 고글이 추가되었는데 이 고글을 끼고 아래를 보면 쓰리디 미니맵이 등장하는 신기한 장비였습니다. 또한 이 고글을 장착한 상태로 표지판을 보면 복종이라는 글자가 보이는데 이는 화성인 지구정복이라는 천구백팔십팔 년 영화의 패러디입니다. 또한 전자발찌가 추가되었으며 전자발찌를 장착할 경우 채팅창에 여러 경고가 뜨지만 시간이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스마트워치가 추가되었는데요. 각종 통계가 십이 될 때마다 채팅창에 알림이 뜨는 사실상 필요없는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에는 히로빈이 디지털화 되었다는 내용이 있지만 바로 다음 줄에 히로빈 제거라는 농담이 적혀있는 등 확실한 만우절 버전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만우절은 마인크래프트 게임 내에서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웹사이트에 게임앤워치라는 게임기와 유사한 게임 콘솔 마인앤크래프트가 발표되었는데요. 물론 만우절 장난으로 등장한 게임기지만 실제로 마인크래프트 유저들 중에는 판매하는 기기로 착각하고 메일을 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만약 장난이라도 실제로 등장했다면 하나쯤은 가지고 싶은 마음도 들긴 하네요. 이천십팔 년 만우절에는 새로운 팔 비트 텍스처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개발자들은 최신 디자인으로 업그레이드했다고 공지했지만 모든 블록의 텍스처가 팔 비트, 즉 더욱 단순해진 텍스처로 수정되었습니다. 정말 마인크래프트가 고전 게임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텍스처가 수정되었는데요. 이는 이전부터 마인크래프트 대부분의 텍스처를 바꾸기로 했었고 유저들에게 의견을 계속 들었지만 유저들의 불만이 하도 많아서 장난친 거라고 합니다. 새로운 마인크래프트 텍스처에 만족해야겠군요. 이천십구 년 만우절에는 쓰리디 셰어웨어라는 특별한 버전이 등장했습니다. 개발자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일일 제작된 마인크래프트의 이전 버전이며 소량의 사본만 제작되었고 사무실을 옮기면서 지하무덤, 아니 지하실을 정리하다가 발견했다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옛날 게임인 것처럼 만든 특이한 버전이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여러 게임들에 대한 많은 참조가 있었다고 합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체험판이라는 메시지가 뜨며 구매하기를 누를 경우 게임 카탈로그를 패러디한 메모장 문서가 뜨며 일정 거리를 이동할 때마다 디스크를 넣으라는 창이 뜨기도 했습니다.
고전 에프피에스를 패러디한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키가 등장하긴 했지만 그냥 장식용에 불과했으며 쓰리디라는 이상한 아이템은 배가 고플 때 먹으면 모장 직원들의 사진이 등장했습니다. 치트코드라는 시스템도 등장했는데요. 특정한 코드들을 누르면 사기적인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기능 또한 존재했었죠. 또한 이 버전에는 둠이라는 게임에 등장하는 총인 비에프지 구천을 패러디한 비에프씨 구천이라는 무기가 등장하는 버전인데요. 한 번에 수십 발의 화살이 발사되는 사기적인 쇠뇌라고 합니다. 물론 만우절 버전이기 때문에 정식 버전과 상관은 없다고 합니다. 게임 자체적으로도 옛날 게임의 느낌이 나는 것도 분명 있지만 모든 몹들이 쓰리디가 아닌 이 점 오디로 수정되었고 모든 사운드가 팔 비트로 수정되었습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접하는 친구에게 초창기 마인크래프트라고 속여도 믿을 듯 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지금까지 등장한 모든 마인크래프트 만우절 이스터에그들을 알아봤는데요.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 만우절엔 어떤 새로운 요소가 나올지 상상만 해도 즐겁지 않나요? 이천이십 년엔 어떤 만우절 장난이 나오면 좋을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모장만 알겠죠?